안녕하세요. 동행쌤입니다. 오늘은 외도 직면 후 말실수를 줄여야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다, 이런 칼럼을 준비했는데요. 영상 보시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외도 직면 후 많은 외도 부부들은 본의 아니게 말실수를 합니다. 여기에는 외도 행위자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외도 피해자들도 말실수를 하게 되는데요. 외도 행위자들이 말실수를 하는 경우에는 자기 방어적인 그런 태도와 자세 때문에 발생이 된다면, 외도 피해자들의 말실수는 외도 직면 후 정신이 혼미하고 감정은 불안정하는 등 다양한 변수에 의해서 말실수가 벌어지게 되죠. 따라서 이러한 말실수는 결국 마음에 상처를 주게 되고요. 결국 외도 문제 해결을 더욱 만듭니다. 그럼 왜 말실수를 하게 되는지 좀 더 근원적으로 들어가 보면 적어도 세 가지 요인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무엇이 말실수인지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무작정 말을 하다 보면 말실수가 벌어지는 경우입니다. 특히 이런 경우는 외도 행위자들이 말실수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막상 외도와 직면하고 외도가 발각되고 나면 외도 피해자들도 굉장히 힘들겠지만 외도 행위자들도 이걸 어떻게 수습해야 될지 잘 알지 못합니다. 여기에 외도 피해자뿐만 아니라 자녀들 그리고 원가족 구성원들이 외도 행위자들을 낙인 찍거나 또는 공격하거나 비난하거나 이런 부정적 상호작용 때문에 외도 행위자들은 자기를 방어해야 되겠다는 본능적인 욕구가 올라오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 말로 해야 될 말과 하면 안 되는 말을 구별하지 못하고 우왕좌왕하다가 이런 말 저런 말 하는 가운데 말실수가 벌어지는 거죠. 따라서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외도 직면 후에 외도 부부의 부부상담 또는 외도 상담이 필요하다는 것은 고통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런 말실수를 줄이기 위해서라도 외도 부부들이 외도 상담에 나와서 또는 부부 상담에 나와서 도움을 받으면서 어떤 말은 하면 되는지 또는 어떤 말은 하면 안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코칭을 받아야 하죠.
두 번째로는 평소 상대 배우자에 대한 어떤 부정적 감정들을 무의식에 저장하거나 또는 무의식으로 억압했을 경우 이런 것들이 어느 순간 훅 하고 올라오면서 말실수가 벌어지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평소에는 그렇게 격한 표현을 하지 않지만 어느 순간 외도 부부들이 이 인내 한계에 도달하게 되면 무의식 속에 있던 것을 불현듯 무의식적으로 퍼올려서 상대편에게 확 내뱉습니다. 나중에 이성이 돌아왔을 때 생각하면 너무나 부끄럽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후회되기도 하는 등, 아, 내가 왜 그랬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막상 무의식이 막 요동칠 때는 그거를 통제하거나 자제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미 엎질러진 물을 나중에 이렇게 해명하거나 설명하거나 하면서 상대편의 마음을 달래보려고 하지만 이미 타이밍을 놓쳤거나 아니면 이미 상처를 준 상태인지라 사실 이게 잘 수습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 부부의 정서가 좋지 않거나 부부의 관계가 불안정할 경우에 그로 인한 다양한 생각들이라든지 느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무의식 속에 저장하거나 억압했다가 이게 불현듯 올라와서 말실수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따라서 자신의 무의식 속에 무엇이 이렇게 저장되어 있는지 성찰, 통찰 또는 이런 무의식이 막 요동칠 때 자기 조절이라든지 자제력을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이 잘 되지 않는 분들은 당연히 부부상담이나 외도 상담을 통해서 내 무의식 속에 어떤 욕구 불만이 있는지, 또 어떤 욕망이 숨어 있는지, 또 어떤 탐욕이 꿈틀거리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성찰하고 통찰하고 분석하고 탐색하는 그런 도움을 받으셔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제 감정이 요동쳐서 이 감정을 통제하거나 조절하거나 자제하지 못해서 이제 벌어지는 말실수인데요. 특히 평소 감정 조절을 잘 못하는 분들이나 평소 술 같은 걸 드시고 자기 조절력이 떨어지는 분들이 이 감정이 요동칠 때 그냥 감정적으로 또는 감정 반사적으로 언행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없는 소리도 막 내뱉으세요. 술 드시고.
뭐 예를 들면 뭐 이혼하자 그런다든지, 뭐 더 이상 같이 못 살겠다라든지, 심지어는 어떤 외도 행위자는 그런 이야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뭐 외도 상간자가 더 좋았다느니, 뭐 외도 상간자를 사랑했다느니, 뭐 이런 말을 막 내뱉으면서 외도 피해자의 마음을 막 긁고 더 생채기가 나게 하고 상처가 나게 만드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그 감정 조절에 대한 부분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만, 경우에 따라서는 성격장애적인 부분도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이 있으세요. 예를 들면 뭐 자기애성이 되게 강하다든지, 또는 연극성이라든지, 또는 반사회성이라든지, 또는 경계성이라든지 이런 성격장애를 가진 분들이 꽤 있습니다. 이 부부상담이나 외도 상담을 해보면 말이죠. 이런 성격장애는 당연히 치유를 해야 되는 대상이죠. 이런 걸 방치할 경우에 타인에게만 상처를 주는 게 아니라 본인에게도 엄청나게 손해가 와요. 젊었을 때야 뭐 힘 있겠다, 뭐 돈 벌면서 능력 있겠다, 이러니까 별 뭐 손해보는 일이 없을지 모릅니다만, 나이가 점점 들면 가족 안에서도 배척당하고요. 사회적 관계 안에서도 소외당하는 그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결국 자기에게 불리한 부메랑으로 다가오는 것이죠. 그래서 외도 직면 후에 이 말실수를 줄여야 되는 게 굉장히 관건이 되는데요. 사실 외도 직면 후 부부상담이나 외도 상담에 나온 외도 피해자 또는 외도 행위자들 중에는 말을 너무 쉽게 하거나 너무 가볍게 하거나 아무 생각 없이 말씀하시는 분들도 가끔 발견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개별 상담할 때 사실은 좀 그 언행 중에서 말하기를 좀 심사숙고 하십시오. 또는 한 템포 늦춰서 하십시오. 이런 조언도 해드리는데요. 정말 외도 문제를 해결하겠다 그러면 이 말실수를 최대한 줄이는 것이 관건이 된다는 거. 그래서 여기에는 잘 몰라서 하는 말실수가 있고, 무의식 속에 담가놨던 것이 어느 날 훅 하고 올라와서 벌어지는 말실수가 있고, 그리고 감정, 특히 술을 마시고 감정 조절을 못해서 나오는 말실수가 있다는 것을 아시고요. 이런 부분에 한계가 있는 외도 부부라면 외도 피해자가 됐든 외도 행위자가 됐든 즉시 부부 상담이나 외도 상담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시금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